불장의 그날까지 함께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현무트레이더입니다. 오늘 종목 소개해드리기 전에 오늘 코스피 마감지수 확인해 볼 텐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백팔십팔 점 칠팔 포인트로 어제보다 일 점 칠팔 포인트 소폭 상승으로 마감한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에너지 자체 추세는 상승 곡선을 그려가고 있고요. 볼밴 자체도 가급적이면 상단 쪽에서 발산할 수 있도록 지금 차트 자체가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모습은 보여주는데, 아직까지 단기 이평선을 제외하고 장기 이평선들 자체가 역배열이기 때문에 일단은 분위기 반전을 위해서 조금 더 기운이 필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종목 바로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SK하이닉스입니다. 오늘 이 종목 같은 경우에 그 실적 발표의 충격으로 인해서 사 점 일오 퍼센트 빠지면서 일봉 자체를 긴 음봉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종목 가지고 계시다가 물린 분들은 야, 여기서 더 떨어지기 전에 팔아야 되는 거냐, 아니면 이제 이 종목에 그래도 우리나라 반도체 회사로 네, 시장에서 주도적인 업체 중에 하나다 보니까 어 그러면 여기에서 들어가는 게 좀 괜찮은 기회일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서 제 현무 트레이더가 이 종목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실질적으로 오늘 일봉이 길게 음봉을 만들어 버리면서 에너지 자체가 단기적으로는 다 고개를 숙여 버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차트 자체가 중심선 살려가고 있었고요. 지지선이 일단은 오늘은 역할을 해줬고요. 저항선 자체가 센 게 하나가 지나가다 보니까 여기를 맞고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문제는 내일 장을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인데, 실질적으로 구월 달에 팔만 사백 원까지 떨어질 때 지지를 했던 선이 이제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SK하이닉스가 이 구간에서 과연 더 내려가고 올릴 것이냐, 아니면 지금 오늘 떨어진 자리에서 방향을 전환할 것이냐, 이 부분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차트 다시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지금 그 유튜브 특성상 일봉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저도 이제 함께 해주시는 분들 많아지다 보면은 실시간으로 라이브 방송도 하고 장중에 대응하실 수 있는 그런 같이 진행해 볼 수 있는 시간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시간봉 분석도 하고 매일매일 수익 실현하실 수 있게 진행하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불장의 그날을 위한 건강하고 멋지게 날아갈 종목들로 포트폴리오 꾸미실 수 있게 고급 정보와 더 좋은 분석으로 함께하고 싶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문자 공일공 사사육공 팔사팔팔 문자로 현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과 소통을 하면서 불장의 그날까지 함께 가고 싶습니다. 주식시장에서 그런 말이 있잖아요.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라는. 오늘 같은 경우 딱 그 뉴스에 팔아야 되는데 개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 솔직히 그런 대응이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 현무 트레이더가 든든하게 여러분과 함께 가려고 지금 계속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자, 지금 차트 조금 더 큰 차트를 가볼 텐데 주봉 보시겠습니다. 주봉 자체도 지금 채널 자체가 어, 그렇게 좋은 분위기는 아니에요. 실질적으로, 실질적으로, 어, 이런 식으로 아직은 채널 자체가 하방을 가리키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이게 지지선 역할을 많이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평선 자체도 지금 정배열이 안 돼 있고 많이 혼란스러운 상태고, 에너지의 흐름도 살짝 고개를 들기는 하는데 단기적으로는 아직까지는 돌릴 수 있는 추세를 반전시킬 수 있는 힘은 아닌 걸로 보여지는데요. 그러면 과연 언제쯤 반등할 거냐, 아니면 내일 또 떨어질 거냐, 이런 부분 궁금하실 텐데, 어, 자, 그럼 더 큰 차트 한번 가보겠습니다. 월봉 한번 보시면 월봉에서는 지금 분위기 자체가 많이 꺾여 있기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아직까지는 상승 채널이었고요. 다만 최근에 이런 큰 두 번의 하락 파동을 맞으면서 지금 현재 마지막 지지선까지 이렇게 와 있는 거 확인되세요. 여기서 더 떨어지게 되면 어떻게 되냐? 물론 상상하기 싫은 금액대를 다시 볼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만, 에너지 자체가 이제는 반등을 어느 정도 준비할 정도로 힘을 모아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장기 이평선 자체는 어느 정도 정배열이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크게 반등이 나와준다면 이 부분 아직까지는 상승으로 전환할 수 있는 분위기가 아직은 남아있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우리가 원래 보는 일봉으로 돌아올 텐데요. 자, 지금 최근에 이렇게 내려졌던 거 보이시고요. 차트를 조금 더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는 구간이 어디냐?
아직까지 하락 에너지는 남아 있어요. 분명히 하락 에너지는 남아 있는데 우리가 여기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 요 지지선이 역할을 해줄 것이냐. 그러니까 올해 최저 가격이었던 팔만 사백 원을 더 안 깨고 지지를 해줄 거냐, 아니면 순간적으로 깨더라도 긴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반등을 시도를 하느냐. 우리는 그 시점이 언제가 될 것인지를 자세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일단 금요일 장은 어떻게 될 것이냐. 오늘 자체가 긴 음봉으로 찍어 눌러줬어요. 근데 우리가 여기에서 또 하나 생각해야 될 게, 항상 갭 상승을 했을 경우에 이런 식으로 갭이 생기게 되면 이 갭이 이쪽에서도 올라갈 때 갭이 나왔으면 내려갈 때도 갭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갭은 절대 공짜로 주어지는 게 아니라 올라갈 때 나왔으면 내려갈 때 또 나오는 성질을 꼭 보여줘요. 그런데 오늘 거 자체가 워낙에 파동이 큰 파동을 줘버렸기 때문에 과연 단기적으로 중기적으로 남아있는 에너지들이 이걸 얼마나 버텨줄지, 그리고 일단 살아있는 추세선 자체가, 이 선 자체가 어느 정도 끌어당겨줄지, 원래 이평선이든 추세선이든 큰 게 끌어당기는 힘이 더 강합니다. 그러면 이 차트가 내일은 여기에서 더 내려가겠지만 꼬리를 달고 다시 올라갈 수 있도록 반등을 해줄지, 그리고 그 자리가 어느 자리가 될지, 혹은 지금 이 이평선을 올 일봉 자체를 올해 든든하게 지켜줬던 그나마 최후의 마지노선인 오늘 구월 달에 최저 이평선을 여기를 지지를 해줄지. 근데 당분간 차트 자체가 위로 센 거 하나 있고요, 그 위에 또 하나 있고요. 이러다 보면 이 자리를 한 번에 돌파할 만한 힘이 없기 때문에 요 밑에서 다시 에너지를 충전해서 올리는 방법을 택할 가능성이 가장 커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아까 보셨듯이 주봉이나 월봉에서의 반전을 원한다면 일봉에서부터 에너지를 좀 더 충전을 할 필요는 있는데, 워낙에 강한 저항선들이 있다 보니까 얘를 한 번에 뚫기는 힘들 거예요. 그렇다고 여기에서 또 올라갔다가 또 맞았다가 올라갔다가 또 맞았다가 하는 것보다 차라리 한 방에 시원하게 내렸다가 그러면서 에너지를 가지고 한 방에 세게 올리는 방법이 좋기는 합니다. 결코 외국인 보유 지분율이 외국인 보유 한도 중에 오십 퍼센트 이상을 소진한 몇 안 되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 자체가 나쁜 종목이라면 그렇게 사람들이 투자를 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나라가 워낙에 반도체 강국이기도 하고 하이닉스 자체가 워낙 기술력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차트가 죽으러 가지는 않습니다. 올라갈 텐데요. 다만 우리가 지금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물타기를 해야 되면 언제 해야 되는지, 혹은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걸로 어 그러면 여기서 아마 더 떨어지고 순간적으로 더 빠지는 구간에서 개수 늘리기를 해야 되나, 혹은 진입하실 분들은 어 그래도 올해 최저가보다 더 싸게 내려온다, 그렇다면 그거만한 또 좋은 진입 시점이 아닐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하이닉스 종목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와 그리고 불장의 그날까지 저 현무 트레이더와 함께 가실 분들 문자 공일공 사사육공 팔사팔팔 문자로 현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하이닉스 살펴봤고요. 이 종목 앞으로도 변동성이 커지는 구간이나 조금 판단이 어려우신 구간이 다가올 것 같으면 저 현무 트레이더가 다시 한번 방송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현무 트레이더였습니다.